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다육이를 재배 농가에서 직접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아이는 멜로우 옐로우예요. 이 아이는 물들며 달달해지는 거 다 아시죠? 그래서 이 아이 데려왔어요. 이 아이는 5아이 데려왔는데 제가 하나 분갈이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몇 개 되지는 않는데요. 달달해서 예뻐요. 요 아이 제가 이렇게 판매방에, 제 밴드 판매방에 판매하려고 일단은 데려왔는데요. 그래서 저도 좀 이따 분갈이를 할 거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신품종이래요. 얘는 플래시 라이트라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군생이 자연 군생이에요. 커팅 군생이 아니라. 그래서 지금 이렇게 굉장히 예쁜 모습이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 물이 조금 덜 들었어요. 제가 예쁘게 물든 모습 샘플로 거기 농장 사장님이 예쁘게 물들어 가지고 샘플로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사진 찍어 왔거든요. 첨부를 좀 해드릴게요. 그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요 아이도 제가 데려왔어요. 제 요즘 군생 아이들에게 푹 빠져가지고 이 군생 매력에 너무 군생 아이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예전에는 머리 하나짜리, 두 개짜리 이렇게 좋아했는데 지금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너무 좋아해요. 플래시 라이트라는 아이예요. 예쁘죠? 이렇게 사랑스럽게 물드는 요 색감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플래시 라이트도 데려왔고요. 그리고 여기는 마제스티 피치. 이 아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동글동글하게 물드는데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만 빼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너무 사랑스러워요. 요런 식으로 물드는데 이 마제스티 피치는 군생을 만들 때 보니까요, 분질을 하더라고요. 요렇게 예쁘죠? 고급스럽죠? 그래서 요렇게 마제스티 피치도 제가 데려왔는데 요 아이도 좀 이따가 분갈이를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자니라는 아이거든요. 자니. 요 아이가 피치 핑크 요런 피치 민트 요런 아이들처럼, 피치 민트 요런 아이들처럼 핑크빛 피치빛으로 이렇게 물들어가는데요. 전체적으로 물이 너무 예쁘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가져왔어요. 요 아이는 가격도 저렴하고 자연군생이에요. 커팅 군생 아니고. 그래서 예쁘죠. 커팅 군생은 많이 있지만 자연군생은 요렇게 잘 찾아보면 요런 아이들 드릴 때 자연군생으로 나온 아이들을 드리면 좋죠.
그리고 여기는 슈가베이비인데요. 제가 이 아이를 그렇게 드리고 싶었어요. 젤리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주홍빛, 주황색 빛깔로 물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가 굉장히 예뻐요. 제가 작년부터 이 아이 드리고 싶었는데 작년에는 가격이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올타커니 얼른 데려왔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아이들 데려왔고요. 요 아이들 제가 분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옥상이고요. 이제 가지고 내려가서 베란다로 가지고 내려가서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내려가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제가 옥상에서 가지고 내려왔고요. 저도 하나씩, 종류 하나씩 제가 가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분갈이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제가 이 군생 아이들의 매력에 푹 빠져가지고요. 군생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군생을 좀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짝을 지금 이렇게 맞춰놨어요. 분갈이 해놓은 건 아니고 흙을 털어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그냥 살포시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로 분갈이를 하려고 해요. 밑에 마사 깔았고요. 그 다음에 흙도 좀 채워 넣고, 그래서 요렇게 위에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조금만 채우고 나서 마사만 올리면 될 것 같아가지고 다 털어가지고 이렇게 짝을 맞춰서 이렇게 해놨답니다. 얘는 아까 자니예요. 자니. 자니라는 다육이고요. 밑에 마사하고 다 깔았으니까 흙 조금 채워 넣고요. 제가 비빔밥 해서 만들어 놓은 흙 조금 채워 넣고요. 밑에다가는 깔았으니까 살짝만 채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저 요즘은요, 비벼 놓은 흙을 많이 안 써요. 왜냐면은 여름에 이상하게 우리나라 날씨가 이제 여름 될수록 습기도 너무 많아지고 곰팡이가 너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안 되겠어요. 그래서 흙을 많이 안 쓰고 밑에다가만 살짝 깔고, 그 다음 마사로 복토 좀 많이 좀 해주고 밑에도 마사 좀 많이 깔고 그렇게 할 거고요. 대신에 흙에 있던 영양분이 많이, 흙을 많이 사용을 안 하니까 흙에는 영양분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좀 힘들어 할 때 봄, 가을 영양제를 따로 좀 주려고요. 지난번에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다육경이라든지 아니면 칼슘제 같은 거 요즘 많이 팔잖아요. 식물 사이트나 아니면 다육이 농장 같은 데서 많이 팔거든요. 그런 아이들을 제가 줄 거예요. 봄, 가을로. 그 대신에 흙을 많이 안 쓰려고요. 예전에는 영양제를 아예 안 썼어요. 아예 안 쓰고 대신 마사 한 80, 그 다음에 배양토 한 20 해가지고 비율을 섞어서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예 그것도 흙 많이 안 집어넣으려고요. 그래서 요렇게만 일단 분갈이를 하겠습니다. 자니라는 아이예요. 자니. 얘가 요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면 피치스 앤 크림처럼 너무 사랑스럽게 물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분갈이를 해서 한 일주일 정도 베란다 안쪽에서 조금 햇볕이 조금 들어오는 그런 곳에서 요양하고 나서 바깥에 나가고, 나가서는 차광을 조금 할 거예요. 그래야지 타지가 않거든요. 요즘은 자외선이 너무 강해서 새까맣게 타더라고요. 이렇게 자니는 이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 자니 너무 예쁘죠? 자니 너무 예뻐. 그리고 여기는 슈가 베이비라는 아이인데요. 여기도 제가 이렇게 털어, 흙, 이제 얘는 털어왔고 속에다가 이렇게 마사 깔고 흙까지 다 집어넣은 상태예요. 그래서 아마 보시는 분들이 아니 왜 이렇게 흙 조금밖에 사용을 안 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을 것 같은데 밑에다가 충분히 깔았어요. 그 대신에 여기는 많이 안 넣을 거예요. 그냥 살짝만 밑에다 깔았기 때문에 뿌리가 힘을 받아서 밑으로 내려갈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넣고요. 그 대신에 마사를 많이 넣는 분갈이로 제가 좀 바꿔버렸어요. 요즘 기법을. 흙은 조금밖에 안 넣고, 그 대신에 나중에 지금 올해는 영양제를 안 줘도 돼요. 이제 봄 되면 흙을 조금밖에 안 채워 넣었을 경우에는 영양이 조금 부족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제가 칼슘제나 다육경이나 이런 걸 좀 넣을 거예요. 그리고 살짝 이렇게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뿌리를 이렇게 핀셋으로 잡아요. 잡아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꾹 눌러요. 내려요. 그러면 얘가 내려가거든요. 그렇게 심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마사는 조금 꼼꼼히 채워주시고요. 마사로 그 대신에 움직이지 않도록 마사를 많이 눌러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얘도 슈가베이비도 분갈이 끝. 준비를 다 해오니까 금방 뚝딱 끝나죠. 너무 예쁘죠? 얘가 물들면 젤리가 되고 주황 색깔 빛깔로 너무 예뻐요. 그래서 완전 뿅뿅뿅 하트 뿅뿅뿅 나올 정도로 너무 예쁘거든요. 그리고 제가 만든 라니 화분이에요.
흙뿌림 기법으로, 흙 뿌리는 기법 있죠. 그걸로 기법으로 해서 만든 화분이에요. 되게 하나밖에 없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화분이랍니다. 이렇게. 그래서 슈가베이비도 완성. 그 다음에 얘부터 할까? 얘는 이제 신품종이에요. 플래시라이트라는 신품종인데 금기가 있는 어미한테서 데려온 애거든요. 그랬더니 여기가 살짝 금기가 이렇게 금 발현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되고 있어요. 금 발현된 거는 사장님께서 빼놓으셨다고 했는데, 그래도 금무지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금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조금씩 이렇게 금기 발현이 좀 되고 약간 이런 데 금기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 분갈이 할게요. 얘도 안에 흙을 이렇게 다 채워놨어요. 오늘 라니가 조금 분갈이를 조금 달리하네 할 수도 있지만 그냥 한번 이렇게 얼마 전부터 제가 이렇게 흙을 많이 안 넣는 분갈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마사를 좀 많이, 그 대신에 마사를 많이 채워 넣고 있어요. 위에 복토 수준이 아니라 마사층을 채우는 거예요. 위에를. <laughs> 복토는 위에 살짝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마사로 그 대신에 많이 넣어요. 요즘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요. 그래서 가을 한번 놔보고 봄에 어떤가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아니다 싶으면은 다음에 이렇게 안 하면 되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제가 화분 밑에다가 흙 채워서 미리 넣어놓은 거 보셨죠? 흙을 미리 채워 넣었기 때문에 얘가 뿌리가 활착하려면 밑으로 뿌리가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뿌리 속으로, 흙 속으로 뿌리가 들어가면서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영양소가 조금 기존보다는 흙을 조금밖에 안 넣으니까 조금 부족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봄에 칼슘제나 영양제를 조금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어요. 너무 예쁘다. 그죠? 화분도 예뻐요. 화분도 반딱반딱한 유광, 요렇게 배가 볼록하게 나온 요런 모양으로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얘 진짜 예쁘다. 그죠? 우와, 요렇게 물들면 환상적으로 예뻐요. 참 예쁘다. 지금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물이 완전히 진하게 들면 더 진하게 들어가니까 그때는 정말 환상. 뿅뿅뿅뿅 하트 뿅뿅.
환상적이겠죠? 두 개 남았는데 이거 먼저 할까? 호박분에 제가 만든 호박 화분이에요. <laughs> 얘도 밑에다 깔았어요. 제가 만든 호박 화분인데요. 얘는 아까 보니까 제가 뿌리를 커팅을 안 했어요. 얘는 뿌리가 이렇게 실뿌리가 많이 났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이렇게 커팅을 좀 해 놓을게요. 요즘은 완전 여름에는 커팅하면 안 되지만 요즘은 워낙 성장기잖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오늘은 또 날씨도 또 선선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 밑에다가 이렇게 다 마사며 이런 거 깔았거든요. 그래서 올려놓고 흙을 많이 안 채운다고 했죠. 제가 이번에는 살짝만 뿌리에 살짝만 감싸질 정도로만 그냥 조금만 넣을 거예요. 넣고 복토를 살짝 하는 게 아니라 마사로 아예 뿌리를 전체를 다 감싸면서 마사층을 위에다가도 내는 거죠. 그래서 마사를 위에다가 많이 깔을 거예요. 조금 층을 좀 많이, 마사층을 많이 위에다가 살짝만 복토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조금 이렇게 분갈이 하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고 어떤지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도 했다 저렇게도 했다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얘가 조금 깊게 안 들어갔다 싶으면, 이거 어디 거야? 깊게 안 들어갔다 싶으면 여기 엉덩이 보면 여기 뿌리가 있죠. 뿌리를 얘를 잡아요. 이렇게 핀셋으로. 그런 다음에 얘를 밑으로 이렇게 꾹 집어넣어요. 꾹. 그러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쿡 찔러져서 안으로 쏙 들어가요. 그러면 얘가 이제 안 건드려져요. 요렇게 해야지, 심어야지, 단단하게 심어놔야지 뿌리 활착이 잘 돼요. 저는 이제 이렇게 호박 화분에다가 이렇게 했거든요. 여기는 이제 달려있어요. 호박이 하나가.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지금 판매 중인 라니의 호박 화분. <laughs> 이 아이 이름은 살루예요. 살루. 요 아이가 물이 예쁘게 들길래 제가 요 아이는 얻어왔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레이어드 할 수 있는 미니어처 호박도 제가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으려고 했는데 얘가 <laughs> 공간이 없네. 그래서 얘는 여기다 안 올릴게요. <laughs> 다른 곳에다가 활용을 좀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호박 화분도 분갈이 완료. 너무 예쁘다. 요 핑크, 주황 색깔의 호박 색깔에 쨍하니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서 오늘 분갈이 다 마쳤고요. 마제스티 피치, 피치 빛깔로 예쁘게 물드는 사랑스러운 아이. 이렇게 피치. 요거는요, 뭐 이런 거는 조금씩 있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이런 거 있어도 상관은 없거든요. 그래서 상관없어요. 예쁘게 피치빛을 물드는 마제스티 피치. 얘는 살로, 호박 화분의 살로 너무 예쁘죠? 살로 이렇게 미니어처 호박이 올려져 있어서 되게 예뻐요. 제가 만든 라니 화분, 요 화분은 제 밴드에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여기 살로, 그리고 여기 슈가베이비, 그리고 플래시 라이트, 신품종 플래시 라이트, 이렇게 분갈이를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했고요. 슈가베이비랑 플래시 라이트랑 여기 마제스티 피치랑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자니랑 요렇게는요, 제 밴드 안에서 다육이 구매하실 수 있고, 화분은 제 라니 밴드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분갈이를 오늘은 했다고 여러분에게 영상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본격적인 다육이 계절인 만큼 즐겁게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